이사도 한강 근처로 갈 정도로 한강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약간 한강 홍보대사 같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고 한강을 만든 도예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걸로 프로젝트를 하면 좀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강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되게 얼떨떨한데 다들 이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라는 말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찍은 사진도 직접 넣어가면서 되게 애정을 가지고 만들었거든요. 저도 제가 8주 전에는 그렇게 만들 수 있을 줄 몰랐는데 뿌듯했던 것 같아요. 적은 인원, 튜터님이 이렇게 함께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그 구조가 코딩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저 이런 거 넣고 싶어요. 근데 불가능하겠죠? 라고 했을 때 튜터님이 항상 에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셨는데 지나고 보니까 진짜 하면은 되더라고요. 12개의 한강을 이제 지도를 이용해서 많이 표현을 했거든요. 다 모든 걸 처리를 하고 길찾기 버튼을 눌렀을 때 노선별로 이렇게 경로가 보였을 때 제일 보람찼던 것 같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라 생각을 했고, 왜냐면 워낙 개발자는 되게 힘들다는 인식이 있으니까. 근데 강의 자료에 있는 코드 따라해보고 뭔가 제가 만들 수 있는 코드가 하나씩 늘어나더라고요. 아, 이것도 되게 취미로 하면서 이제 개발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게 코딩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스파르타 코딩 클럽을 하면서 그런 개발 환경에 한 발 뛰어든 자체가 되게 저한테는 큰 일이었기 때문에 접해보시지 못한 분들에게도 권유하고 싶습니다.